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른아홉 번째 규칙 해볼게요. 씨케이, 씨케이가 맨 뒤에 왔잖아요. 그럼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 받침 기역. 이거 기억하기 쉽게끔 한번 볼게요. 씨케이 둘 다 C도 키읔, K도 키읔 소리 나죠. 똑같은 소리가 연달아 두 번 했을 땐 하나만, 한 번만 소리 나죠. 그러니까 하나만 소리 날 거고, 그리고 얘네들이 맨 뒤에 왔죠. 받침으로 갈 때는 키읔은 받침으로 갈 때는 어땠어요? 기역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씨케이가 맨 뒤에 왔을 때는 받침 기역으로 들어간다는 거. 자, 그럼 한번 볼까요? D, U, C, K, D, U, C, K, D는 디귿, 자음과 자음 사이에 U가 왔어요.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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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케이 맨 뒤에 왔죠? 그러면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 그래서 duck, duck, 오리, duck, duck, 오리. 이렇게 씨케이 둘 다 크크 소리 나니까 하나만 소리 나고 받침 들어갈 때 키읔은 받침 들어갈 때 기역이었으니까 이렇게 duck, duck이 됐다는 거, 받침 기역으로 바뀐다는 거. 자, 하나 더 해볼게요. N E C K, N E C K, N은 니은, E는 에, 씨케이 둘 다 크크 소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그리고 얘네들 받침 들어갈 땐 기역. 그래서 씨케이가 맨 뒤에 왔을 땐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neck, neck, 목, neck, neck, 목. 그래서 우리 넥타이, 목에 대는, 매는 타이, 넥타이가 어, 넥타이인 거예요. 목에 매는 거. 그래 왜냐면 neck이 목이라서. Neck이 목이에요. Neck, neck, neck. S T I C K, S T I C K, S는 시옷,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T는 티읕, I는 E, C K 맨 뒤에 왔죠? 그러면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stick, stick, 막대기, 지팡이. Stick, stick, 막대기, 지팡이. 하나 더 해볼게요. Q U I C K, Q U I C K. Q는요, 보통 U랑 같이 와요. Q, Q 뒤에는 U가 항상 따롱따롱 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다른 맨날 U가 달라, 달려와요. 한번 나중에 단어들 보세요. 그럼 Q 옆에 U가 딸랑딸랑 있어요. 그래서 어, 얘는 Q는 키읔이죠. U는 우. 그래서 그냥 같이 잡아서 쿠로 그냥 잡아버리시면 돼요. Q하고 U 같이 잡아서 그냥 쿠로 잡으시면 더 빠르실 거예요. 항상 Q 뒤에는 U가 따라오거든요. I는 E. 그래서 Q가 됐죠? 비어있고 자음 맞죠? 받침 들어가야죠? 씨케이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quick, quick, 빠른. quick, quick, 빠른. 그래서 우리 퀵 서비스 있잖아요. quick, quick, 빠른. 그래서 참고로 하나 더 해볼까요? 우리 그거 Q U E E N. Queen, queen, Q U. 항상 따라와요. Q U, 쿠. 그냥 빨리 잡아버려서 쿠로 잡으시면 되고 E, E, E. 비어있고 자음 맞죠? 받침 니은. 그래서 queen, queen, 여왕, queen. 그 다음에 Q U I G, Q U I G, Q U 같이 잡아서 그냥 쿠로 잡으시면 돼요. 얘네들 같이 맨날 달려요. Q U 같이 잡아서 쿠, I는 E, 비어있고 자음 맞지만 프로스브 즈드, 즈, 즈는 받침 못 가니까 옆으로. 얘 뒤에 모음 없어서 윽 깔아서 퀴즈, 퀴즈. 우리 간단한 문제 퀴즈, 퀴즈. 요거 이거는 참고로 보시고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씨케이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으로 해보세요. 다 해보셨어요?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 K I C K, K I C K, K는 Q, I는 E, 비어있고 자음 맞죠? 씨케이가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kick, kick, 발로 차다, kick, kick, 발로 차다, kick, kick. P I C K, P I C K, P는 피읍, I는 E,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 씨케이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pick, pick, 고르다, 뽑다. Pick, pick, 고르다, 뽑다. P는 두 입술을 붙였다 떼면서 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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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pick, 뽑다, 고르다, 뽑다. Pick, pick, 고르다, 뽑다. B A C K, B A C K, B는 비읍, 자음과 자음 사이에 A가 왔어요. 이때 A는 에, 에, 에. 여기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다는 건 받침 없다는 거죠. 비어 있고 자음 왔으니까 받침 들어가 줘야죠. 씨케이 맨 뒤에 왔죠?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 그래서 back, back, 등, 허리, back, back, 등, 허리, back, back, 두 입술을 붙였다 떼면서 b, b, back, back, back.
S I C K, S I C K, S가 원래는 시옷인데 맨 앞이고 모음이랑 같이 왔을 땐 쌍시옷, I는 E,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받침 들어가 줘야죠. C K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 그래서 sick, sick, 아픈, 병든, sick, sick, 아픈, 병든. L U C K, L U C K, L은 리을, 자음과 자음 사이에 U가 있어요. 이때 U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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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있고 자음 맞죠? 씨케이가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 그래서 luck, luck, 행운, 운, luck, luck, 행운, 운, luck, luck. L 발음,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댔다가 떼주세요. 붙였다 떼주시면 돼요. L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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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 T R I C K, T R I C K, T는 티읕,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R은 리을, I는 E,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받침 들어가 줘야죠. 씨케이가 맨 뒤에 같이 왔을 때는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trick, trick, 속임수, 장난, trick, trick, 속임수, 장난. 그래서 trick, 야, 너 trick이지, 이거 트릭, 속임수지, 이런 표현이 많이 하거든요. Trick, trick, 속임수, 장난, trick, trick, 속임수, 장난. T 발음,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가 됐다 떼면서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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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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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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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ck, trick, trick. C H I C K, C H I C K, C H. 씨에이치가 맨 앞에 왔습니다. 그럼 어떤 소리였었죠? 같이 잡아서 씨에이치가 맨 앞에 왔을 땐 같이 잡아서 치읓, 치읓, I는 E, 비어있고 자음 맞죠? 받침 들어가 줘야죠. 씨케이는 받침 기역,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 그래서 chick, chick, 병아리, chick, chick, 병아리, chick, chick, 병아리. C H E C K, C H E C K, C H 맨 앞에 왔어요. 그럼 같이 잡아서 치읓, E는 에, 에, 비어있고 자음 맞죠? 씨케이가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받침 기역. 그래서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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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다, 체크하다. 우리 체크하다 그러죠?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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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다, 체크하다, check, check.
B L A C K, B L A C K. B는 비읍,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L 뒤에 모음 있네요. 그럼 몇 번? 두 번 소리 나죠? 받침 한 번, 옆으로 한 번. 자음과 자음 사이에 A가 왔어요. 이때 A는 에, 에, 에 비어있고 자음 맞죠? 받침 들어가 줘야죠. 씨케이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black, black, black. 검, 검은색, 흑색. Black, black, black. 검은색, 흑색. S N A C K, S N A C K. S는 시옷이죠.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시고 N은 니은, 자음과 자음 사이에 A가 있어요. 이때 A는 에, 에, 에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받침 들어가 줘야죠. 씨케이 같이 잡아서 받침으로 기역. 그래서 스낵, 스낵. 우리 스낵 있죠? 간단한 식사 또는 간식. 스낵, 스낵. 간식, 간단한 식사. 스낵, 스낵, 스낵.